벗고 다닐 수도 <laughs> 없잖아요. 너무 시원해요. 양말을 신으세요. 너무 짧은 핫팬츠는 저는 권해드리지 않아요. 자켓은요, 반팔 자켓 많이 안 입게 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숨은 관종언니입니다. 와, 날이 너무 더워요. 이 더운 날씨에 벗고 다닐 수도 <laughs> 없잖아요. 근데 나름 갖춰 입고 출근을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느끼는 건데 하루에도 땀이 비 오듯이 여러 번 났다가 식었다 났다가 식었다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고민하던 끝에 아, 올 여름에는 이렇게 한번 버텨봐야겠다 하는 저만의 어떤 노하우 팁을 조금 정리를 해봤거든요. 이 7, 8월 무더위에도 나름 예쁘고 점잖고 세련되게 코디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이 더운 여름철에 좀 시원하게 입으려면 소재를 보셔야 돼요. 저 올 여름에 제가 구매한 바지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약간의 이제 주름이 들어간 바지인데 제가 지금 팔에다가 이렇게 싹 감는데 너무 시원해요. 이렇게 시원한 소재 바지를 입으면 굳이 반바지, 짧은 반바지로 갈 필요가 없고요. 굳이 노출을 시도할 필요가 없어요. 마나 린넨은 주름이 많이 갑니다. 그쪽보다는 인견, 실크 같은 재질이긴 한데 마나 린넨보다는 이제 구김이 덜 가서 관리하기가 용이하고요. 이 안에 들어간 소재도 그거예요. 비스코스 소재라고 하는데 약간 이제 실크 느낌도 나는 것 같은 광택감이 돌고 해서 오히려 인위적으로 중앙에 주름을 잡아줌으로써 좀 세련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일마 자주 이제 이용하는 브랜드인데 요번에 여름을 준비하면서 제가 하나 득템한 아이템이 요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버뮤다 팬츠 있습니다. 근데 이 버뮤다 팬츠에서도 기장이 되게 중요해요. 약간 무릎선에 찰랑찰랑하게 한 6부 기장 그 정도의 버뮤다 팬츠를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이제 무릎선을 중심으로 무릎에 좀 주름이 많이 가거나 아니면 내가 이제 다리의 근육이 조금 많이 상대적으로 빈약한 편이어서 다리에 어떤 살이 좀 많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짧은 바지도 그리고 너무 긴 바지도 별로예요. 약간 톡톡한 재질의 청바지를 무릎선에서 자르는 거예요. 이거는 너무 이제 타이트한 청바지 말고 약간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청바지를 잘랐을 때 A라인 스커트 같이 좀 이게 밑으로 퍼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오히려 디자인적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요. 밑단을 약간 이제 올이 풀린 듯하게 그렇게 이제 연출을 하면 내가 집에서 막 자른 것 같은 느낌도 들지 않고요. 그리고 이런 버뮤다 팬츠를 입을 때 하나의 코디의 팁이 뭐냐면 양말을 신으세요. 양말 신고 같은 색상의 계열로 이제 뭐 운동화를 신어준다든지 아니면 약간 특이한 색상의 좀 포인트가 될 만한 양말을 신고 거기에 샌들을 같이 매치를 해준다든지 그렇게 이제 코디를 하게 되면 좀 경쾌해 보이면서 젊어 보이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나는 버뮤다 팬츠보다는 조금 짧게 가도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너무 짧은 핫팬츠는 저는 권해드리지 않아요. 올여름에는 제가 다른 핫팬츠를 구매했어요. 랄프로렌에서 구매한 약간 사부기장감 정도 되는 팬츠인데 이건 또 핫팬츠라고 하기보다는 조금 길이가 애매하게 느껴질 수 있는, 근데 의외로 그 바지의 통이 조금 퍼져 있어서 그렇게 많이 애매해 보이지 않고 전체적인 비율적으로도 애매하게 댕강 잘리는 느낌이 아니어서 그래서 괜찮더라고요. 이 정도 기장감의 핫팬츠를 입을 때는 또 역시 신발이 중요한데 앞서 이제 말씀드렸던 양말을 <laughs> 매치를 해서 운동화를 신어준다든지 샌들도 괜찮고요. 아예 폭신폭신한 플립플랍 형태의 쪼리를 같이 연출을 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플립플랍 형태의 쪼리가 또 이제 40대가 넘어가면 좋은 이유는 발바닥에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되게 힘들어요. 밑창이 도톰하지 않으면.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어느 정도의 밑창이 1cm에서 3cm 정도는 보장이 되는 플립플랍 형태의 쪼리를 매치를 해주시면 네, 어디 뭐 바캉스 룩을 가시거나 아니면 이제 가까운 곳에 친구들 만나러 가실 때 그 정도 형태의 코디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단 회사를 가시거나 출근을 하실 때는 양말 패션 센스 이거 괜찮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번 도전해 보시면 40대여도 50대여도 은근히 좀 젊은 감각으로 감각 있는데 좀 경쾌해 보이는데 하는 칭찬 들으실 수 있을 거고요. 물론 자기 만족도 될 거고요. 그리고 상의! 여름이 더운 여름에는 자켓을 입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이제 뭐 반팔 자켓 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자켓은요, 반팔 자켓 많이 안 입게 되더라고요. 더워 죽는다 하더라도 저는 긴팔 자켓을 좀 고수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오히려 이 반바지나 버뮤다 팬츠를 입었을 경우에도 긴팔 자켓으로 같이 이제 매치하게 되면은 그게 하나의 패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고집하는 경향이 있어서 아, 이게 긴팔 자켓은 도저히 못 입겠다 하는 이 무더운 7, 8월이 됐잖아요. 그래서 대체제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베스트.
베스트 연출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이 베스트가 사실 굉장히 오래전에 유행한 레트로 패션입니다. 제가 한창 대학생 때 많이 입었던 패션. 그냥 흰 티셔츠에 요 조끼 하나 딱 매치해줌으로써 사람이 뭔가 딱 각이 살아요. 그리고 지금 제 안에 입은 요게 약간 요렇게 끈 나시 top이라고 해야 될까? 요 니트 소재에 아시겠지만 40대 넘어가면은 이것만 덜렁? 어우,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럴 때는 요 시원한 느낌도 주면서 이렇게 한번 조끼로 좀 잠재워 주는 거죠. 점잖게 눌러주는 거죠. 그러한 용도로 요 조끼 매치하시면 너무 괜찮거든요. 역시 지금 제가 요번 여름에 구매한 아이템인데 일마 제품입니다. 아랫단에 보시면 이렇게 술도 있고 또 이 반전이 등 부분은 살짝 이렇게 기장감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뒷모습을 보면은 우리가 사실 앞부분은 조금 자신 없다 하더라도 등은 살짝 드러내도 무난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등이 올라감으로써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전 이 디자인도 권해드리고요. 이 디자인 아니더라도 이런 조끼를 내가 입어도 될까? 입어도 됩니다. 그냥 원단 재질이 좀 얄쌍하고 얄팍한 그런 티셔츠를 안쪽에 아무거나 좀 목이 살짝 늘어나 있는 티셔츠라 하더라도 그거 입고 위에다 딱 매치해 주시면은 옷의 각을 살릴 수 있어요. 상체 부분에 각을 살릴 수 있는 것이 조끼이기 때문에 이 무더운 7, 8월 여름을 대비해서 아직 이런 조끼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하나쯤 올 여름을 위해서 장만하시는 거 강력 추천. 정말 자주 입게 되실 거예요. 정말 생각보다 자주 입게 되실 겁니다. 옷 잘 입는 욕심은 이 무더위에도 계속되어야 합니다. 특히나 직장 다니시는 직장맘들의 경우에는 더 하실 거예요. 어떻게 입어야 되지? 그냥 원피스를 입어야 되나? 원피스 패션도 좋지만은 한두 번씩 이러한 아이템별로 옷 입는 재미를 올 여름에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오늘도 역시 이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눌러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